안녕하세요. vi 에디터 실습 시간이 왔습니다. 네, 오늘은 vi 에디터를 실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uTTY 프로그램으로 제 카페 24에 있는 제 가상머신에 로그인을 해야겠어요. 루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고, 이 가상머신에 여러 사람들이 가상머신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사용자들은 로그인 에러도 이제 일으키도 하기 때문에 공용으로 쓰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로그인 하는 중입니다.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동안에 등이 가려운 걸 좀 끌고, 지난 시간에 vi 에디터 기초 강의를 하다가 제가 이제 더워서 웃통을 벗었는데 모니터에 제 모습이 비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했는데 방송에 나간 줄 알고 깜짝 놀라가지고 방송을 끄고 이제 다시 보니까 모니터 데이터만, 모니터에 송출되는 데이터만 출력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괜찮겠구나 해가지고 실수해서 이제 막 허둥지둥대던 모습, 그거는 이제 삭제하고 딱 10분으로 끊어서 녹화 방송을 유튜브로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좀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리죠, 로그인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지금 아침 시간에 녹화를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시간에 네, 드디어 이 PuTTY 프로그램은 제 카페24에 있는 제 가상머신이랑 로그인해서 그 가상머신을 사용할 수 있는 터미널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게 콘솔에 지금 root 계정으로 지금 로그인했다는 이 프롬프트가 지금 보이죠? 네, 그래서 지금 글자 크기를 조금 더 크게, 네, 이렇게 글자 크기를 크게 하려면 여기 Window Appearance에 그 전에 이게 어디를 눌렀느냐, 예, 왼쪽 상단을 클릭하시면 요거 Change Settings, 예, 요거 누르시고 그러면 나오는 Reconfiguration 이 창에서 윈도우의 Appearance, 예, 여기서 Font Settings 크기를 12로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한글도 지금 여기 폰트가 안 나오니까 굴림체로 선택하고 이것도 적당한 크기로 좀 키워서 Apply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좀 글자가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Node.js, 제가 작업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Node.js로 되어 있는데 그 홈 디렉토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로 하면 안 되고 영문으로 cd, 네, 홈 디렉토리에 node.js라는 폴더로 일단 경로를 변경하고 ls-al을 하면 목록을 보여줍니다. 네, 여기 보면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게 my draw app라는 폴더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cd를 또 해야죠. 이럴 때는 이제 cd하고 이걸 또 입력하기가 번거로우니까 여기서 마우스 클릭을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면 예, 이 내용이 이쪽으로 옵니다. 그래서 mydrawApp로 로그인을 하고, 네, 지금 네, 9월 5일 어저께 이제 캔버스 이 HTML이 백업이 돼 있는데 오늘 한번 백업하고 시작할까요? 백업은 하려면 복사를 해야 되는 카피의 줄임말 cp canvas.html을 또 어떻게? 예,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예, 이렇게 해서 0906 예, .html 이렇게 하면 이제 0906.html은 저희가 이제 0906.html로 쓰는 게 아니고 이건 이제 백업 파일로 쓰고 canvas.html을 불러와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anvas.html 예. Vi를 치고 파일명을 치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 파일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편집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를 해볼 건가 하면, 예, 복사하고 붙여넣기, 요 블럭 지정하고 복사하고 붙여넣기, 예, 요 부분, 예, 요 if에서 여기까지, if의 끝까지. 지금 한 칸 뛰기를 하려면 yes, 지금 명령 모드로 들어온 상태인데, 명령 모드와 편집 모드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명령 모드에서 A를 치면 요 뒤로 가서 편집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엔터키를 누르면 네, 이렇게 이제 한 줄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네. 네, 여기서부터 블럭 지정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예. 지지난 시간에 했던 거 Shift V를 누르면, 아이고, ESC, 지금 insert 모드니까 ESC를 키우고 누르면 다시 이제 명령 모드로 오고, 예, 이 상태에서 Shift V를 누르면, 예, 라인 단위로 이렇게 아래 화살표 키를 누르면서 이제 이동을 하면 라인 단위로 이제 블록 지정이 되고요. 이걸 복사하려면 어떻게? VYP, VIP가 아니라 VYP, 예, V로 블록 지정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Y를 눌러서 복사를 하고, 여기 이제 윈도우에서 Ctrl C, Ctrl V, Ctrl C, Y를 눌렀고 이 상태에서 P를 누르면 예, 붙여 넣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예, 붙여넣기를 복사를 해서 붙여 넣습니다. 여기 이제 필요한 코드가 아니니까 중복된 코드죠. 삭제하려면 다시 Shift V 눌러서 아래 화살표 키를 눌러서 지정하고 D를 누르면 예, 삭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단어를 복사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Shift V가 아니라 V 키를 누릅니다. 예, 그러면 맨 하단에 비주얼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화살표 키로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해서 이 단어를 선택합니다. 선택하고 VYP, 예, V로 선택했으니까 그 다음에 Y로 예, 복사하고 이제 여기 이제 P로 예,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I를 눌러 가지고 편집 모드, 예, 밑에 insert라고 떴죠. 편집 모드로 이제 바꾸고 예, 여기 백스페이스 화살표 키를 눌러서 다시 지웁니다. 예, 편집 모드에서 ESC를 키를 누르면 빠져나오고 다시 A, I, A나 I나 O를 누르면 다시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ESC 키를 누른 상태에서 U를 누르면 조금 전에 했던 거 취소, U를 누르면 취소, 또 U를 누르면 취소, 또 U를 누르면 또 취소해서 이제 원래 상태로 다 돌아왔죠. 그리고 명령 모드에서 대문자 G를 누르면 파일의 맨 끝으로, 소문자 GG 두 번, 네, 소문자 G를 두 번 누르면 파일의 맨 앞으로. 어떻게? 대문자 G를 누르면 파일의 맨 끝으로, 소문자 GG는 파일의 처음으로, 네, 이렇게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예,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위, 아래 화살표 키로. 이것도 옛날에는 단축키로 눌렀는데, 왜냐하면 옛날에 메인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미널에서 화살표 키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화살표 키가 키보드에 이제 있기 때문에 예, 화살표 키로 이제 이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시고 또 이제 필요한 게, 예. 지금은 밑에 이제 뭐 insert라 표시가 없죠. Insert 표시로 이제 바꾸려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볼게요. 만일 여기에 있다, 이 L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A 키로 누르면 편집 모드로 가면서 L의 다음 글자를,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L, L, 예, 이렇게 지우기 L, 예. 그 다음에 A를 누르면 지금 ESC를 눌러서 명령 모드로 왔고, 다시 A를 누르면 예, 편집 상태로 이제 가는데 한 줄을 만들고 싶어요. 그런데 I를 누르면 예, 여기에 지금 커서가 멈추잖아요. 근데 다시 S키를 누르고 이 상태에서 A를 누르면 예, 콜론에 세미콜론의 다음으로 갑니다. 그래서 엔터키를 누르면 한 줄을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O를 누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이제 맨 앞에 있다. 그런데 let과 요 let 사이에 이제 한 줄을 만들고 편집을 하고 싶다 하면 O키를 누르면 예, 이렇게 한 줄이 생기면서 편집을 시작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뀝니다. A, I, O, 예, A나 I나 O 키를 누르면 예, 편집 모드 밑에 insert가 떴죠. 예, 로 진입한다는 거 잘 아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ESC를 하고 U를 누르면 예, 원상 복귀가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종료할 때는 어떻게 해요? 명령 모드, 예, 명령 모드 현재 명령 모드 상태인데 여기서 콜론을 누릅니다. 그러면 맨 밑에 콜론이 와 있죠. 여기서 WQ를 누르고 이제 종료를 하시면 예, 저장이 됩니다. 편집한 내용이. 그리고 이제 느낌표를 누르면 강제 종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Q를 누르면 저장하지 않고 종료, 느낌표를 누르면 저장하지 않고 강제 종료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 예, 이제 오늘 편집하는 실전 모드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백업 해놨던 거 이제 지워야죠. 지우는 명령어는 rm 하고 어떻게 해요? 요거를 이제 지울 거니까 여기서 더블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키 예, 누르면 예, 이 파일을 지우는 명령어가 됩니다. 엔터.
그러면 지울까 이제 물어보죠. 예, 지워졌습니다. -al 해서 목록을 보시면 요거 윈도우에서는 이제 도스에서는 dir 명령이랑 똑같죠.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0906이 지워졌습니다. 다시 조금 전에 명령을 다시 실행하려면 화살표 키, 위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조금 전에 실행했던 명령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cp 명령을 통해서 백업을 하고 백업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 사용한 명령 rm 하면 요 파일을 지울 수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실행하면 지울까라고 조금 전에 물어봤죠. 근데 물어보지 않고 지우려고 하면 -r을 여기 이제 옵션으로 넣어주면 물어보지 않고 지우게 됩니다. 물어보네? No. 다시 rf, 네. 엔터. 예. 물어보지 않고 지웠죠. 예. 옵션이 -rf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모든 작업이 이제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exit를 누르면 이 터미널에서 이제 종료가 되고 빠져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